코봉핑카. 코봉핑카. <laughs>
네, 독일 콘스탄츠를 찍고 지금 취리히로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가지고 위에 잠바를 하나 꺼냈습니다. 아까 전에 라인 폭포를 보고 거기서 한 20, 30km 떨어진 곳이 독일이어가지고 독일 국경을 넘어서 차로 갔어요. 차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내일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이제 PCR이나 신속항원을 지금 하러 갑니다. 하러 가면서 결과지를 받고 그 다음에 남은 시간 취리히에서 관광을 하려고 하는데, 우선 네, 그거부터 신속항원 또는 PCR부터 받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다 보니까 레닌이 1916년 2월 21일부터 1917년 4월 2일까지 레닌이 여기 살았다고 되어 있는 집도 볼 수 있게 되네요. 저기 우크라이나 깃발도 되어 있습니다. 전쟁 반대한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긴 해요. 와, 풍경 예쁘다. 취리히는 예쁘네. 도시다 보니까 전부 다 좀 도시스럽네. 사람들의 모습들이 좀 도시스럽네. 자전거를 되게 열심히 타네 다들. 저 다리가 사랑의 불시착 촬영한 다리라고 하는데 여기 팬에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 왔다. 저 뒤로가 첫날에 그렇게 헤맸던 중앙역입니다. 그때는 어플이라는 걸 몰라가지고 바로 이렇게 좀 연결이 잘 될 줄 알고 아무 정보 없이 왔더니 하루 좀 고생했죠. 근데 뭐 고생도 아닙니다. 이렇게 여행 다니다 보면 이게 정도는 뭐 재미지 뭐. 지금 신속항원 검사 받으러 가고 있어요. 왔습니다. COVID test 터널. 여기 COVID test center는 밤 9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오늘이 토요일인 걸 감안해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토요일인데 일단 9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먼저 받아두려고 해요. 내일 11시 비행기여가지고 출발 시간 24시간 전에 신속 항원이 인정되기 때문에 5월 23일부터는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PCR은 왼쪽 antigen test로 가려고 합니다. 네, 이거 등록을 했습니다. 등록을 하니까 이런 스티커를 주네요. 그 다음 저 안에서 이제 작성을 하는 것 같아요.
Yes. Thank you. Take care.
Hello.
Hello. You can have a seat. Left or right? Which side you want?
Right.
Right. Just raise your head as high as possible, please. Thank you. Breathe in and breathe out. Just a moment.
Thank you.
In 15 to 20 minutes on your email.
20 minutes.
Yes.
Thank you.
Thank you. Take care.
네, 20분 뒤에 이제 메일로 온다고 하는데 지금 관광객이라는 이유로 공짜로 해주는 것 같아요. 첫날 여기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걸어가서 18번 게이트에서 기차를 탔었는데 그때는 진짜 길을 몰라가지고 아무런 정보 없이 도착해서 첫날 되게 애를 먹었던 그 장소입니다. 다시 보니까 반갑네. 이제는 뭐 별거 아닌데. 네, 여기 성도 보이고. 아, 진짜 스위스는 기차가 너무 잘 돼요. 근데 기차도 너무 예뻐가지고 우리 아들이 오면 좋아했을 건데 기차 원 없이 탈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아, 벌써 10일이라는 시간이 흘러가네요. 빠릅니다. 아, 배를 한번 타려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5시 20분까지인데 지금 7시 20분. 그래서 다시 트램 타고 취리히 시내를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트램을 타러, 트램이죠, 트램. 트램을 타러 이동해 보도록. 네, 여기가 취리히 중앙역. 20분 지나니까 메일로 오네요. 일단 음성으로 떴습니다. 그래서 한국 들어가는 데까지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랑의 불시착 나온 몇 군데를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현지에 계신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을 빠져나왔으니까 이렇게 취리히 시내가 보입니다. 아, 예쁘네요. 자, 이제 사랑의 불시착을 한 곳을 찾아가는데 도대체 어디라는 거야? 여기 가다 보니까 페스탈로치 동상이 있네요. 그동안 자연만 보다가 이렇게 도시로 오니까 북적북적 사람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풍경도 좋아하거든요. 트램이 온다. 참 유럽 특유의 풍경이 느껴집니다. 여기서 사랑의 불시착을 찍었다 하는데 도대체 나는 뭐 본 게 없어갖고 뭔지를 알 수가 없네. 혹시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예.
처음 장면 서로 겹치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서서 비켜봐요.
알겠다.
뒤하고 같이 내야지.
요 자리네. 찍어보자. 요 자리. 요 자리가 바로 요 자리다. 요렇게 찍게 되는. 네, 여기 되게 비싼 땅이라고 합니다. 오늘 주말인데도 되게 한가합니다. 진짜 한가하네. 지금 시간이 8시 15분. 한국 같으면 북적거릴 법한데 여기가 가장 뭐 남포동 혹은 뭐 명동 이런 거리인데 되게 조용해요. 오히려 역 앞은 엄청 북적거렸습니다. 아까 전에 사랑의 불시착 오프닝에 나왔다는 그 배경의 교회인 거죠. 교회인 것 같습니다. 네, 취리히. 와, 물은 진짜 맑다.
방금 전에 여기 있던 가족에게 사진을 부탁받아서 찍어줬는데 찍고 돌아서니까 사진 너무 잘 찍었다고 고맙다고 막 큰 소리로 인사를 하네요. 제가 SLR을 들고 다니다 보니까 종종 사진을 찍어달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봐도 사진을 잘 찍는 것 같아요. 보통 여행 다닐 때 사진 좀 찍어달라면 처음에는 사람들이 뭐 대충 찍는 줄 알고, 제가 빨리 찍거든요. 대충 찍는 줄 알고 에 뭐야 이러는데 사진 보고 나면 그때부터 반해가지고 계속 찍어달라 합니다. 다음에 원하시는 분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짜잔, 여기야. 놀려야지. 와이프한테 연락해야지. <laughs>
Weißt du, mit der Laterne drauf.
아, 요 전등이 나와야 된대. 그래. 서지혜 씨네. 오, 이렇게 전등이 어디고, 이렇게 전등이 나와야 된대. 이렇게 전등, 전등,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Aber die haben natürlich so mit Kamera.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뭐 보트가 다 문을 닫았네. 추워서 그런가? 아닌데? 그렇지. 아, 물은 진짜 많고 보다 보면 큰 물고기들이 다녀요. 엄청 큰 물고기들 다닙니다. 이 풍경들이 되게 예쁘고, 여기가 바로 사랑의 불시착, 아까 그 포스터에 있었던데 요것도 배경이 되는 곳입니다. 뭐 여기 뭐 두경도 사나? 저기가 그거라고? 여자들만 들어가는 바래. 여자들만. 여자들만 가는 금남의 지역이구나. 이야, 너 고니다, 고니. 물고기들. 아, 물고기들 많네. 와, 고니다, 고니. 아, 얘네들도 귀엽네. 가까이서 보니까. 저 멀리 우크라이나 깃발이 있네. 우크라이나를 지지한다는 뜻인 것 같다. 여기 뭐 젊음의 광장 같은 곳이다. 젊은 사람들 진짜 많네. 나도 젊으니까 뭐. 이제 스타벅스 좀 가봐야 되겠다. 뭐 살 거 있는가? 스타벅스 책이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스타벅스 커피인데 왜 책만 이랬지? 뭐야 이거? 왜 책이 이랬지? 아, 2층이 스타벅스인데, 2층 스타벅스인데 문 닫았다. 안녕. 저기 미그로, 저기도 뭐 쿡 같은 뭐 음식점이 있는 곳들인데 저기는 알코올을 안 팔아서 지금 내일 한국 들어갈 때 와인 한 병 사가려고 지금 마트를 찾고 있습니다. 오, 맥도날드. 왜 이렇게 반갑노? 와, 맥도날드 드디어 발견했다. 드디어 발견했다. 쿠. 이게 그때 그루에 치즈 공장에서 파는 그 치즈입니다. 그래서 두 개 정도 사봤어요. 이거 한국에서는 구하기 어려운데 많이 들고 가본들 또 안 먹을 것 같아서 술안주로 먹게 하몽이랑 일단 두 개를 샀습니다. 마트에서 선물 몇 개 사고 이제 취리히 관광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9시 반이에요.
이제 호텔까지 가야 되는데 호텔에서 이제 짐도 다 풀어야 되고 캐리어가 21kg 있는데 지금 23kg 넘을 것 같아요. 선물도 거의 안 샀는데 골치 아픈데, 와, 지금 막 와인 두 개에다가 막 치즈랑 카메라 이런 거 들고 다니니까 지금 어깨가 빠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취리히 일정을 끝으로 이제 스위스 여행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한국 돌아가면 보고 싶은 뭐 가족도 있지만 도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이미 도배를 많이 잡아놨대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다시 도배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나서 이제 가족끼리 7월 달에 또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그거는 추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스위스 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 되면 공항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스위스에 와서 로마 맥주 먹고 있다 지금. 야, 맛있겠다. 1738년에 지어진 건물인가 보다. 우와. 우와. <laughs> 계단이 다 닳았다. 나무가 닳았네. 우와. 신발 여기다 벗구나. 와, 예쁘다. 드디어 공항 도착했다. 아이고, 첫날 저기서 그렇게 헤맸었는데, 아, 오늘 와버렸다. 여기 전부 다 셀프로 하는갑다. 요즘은 셀프 수속이어가지고 그 셀프 체크를 잘 안 해본 사람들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수속을 다 밟고. 스위스 공항 안녕. 이제 시즌2가 되면서 좀 뭐 좀 사볼까 싶은데 이제 스타벅스 컵을 다시 한번 모아볼까 싶기도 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사람 많네. 여긴 취리히가 있어가지고 그때는 스위스밖에 없었는데 요거 두 개 한 개 한 개씩 사기로 해서 2만원, 35,000원씩이네. 와, 겁나 비싸다. 나가자. 키오스크. 스타벅스도 샀다. <laughs> 스타벅스가 뭐라고. 일단 이제 프랑크푸르트도 좀 컸는데 그게 더 싸잖아. 프랑크푸르트가 싸다 여기보다. 스위스는 프랑이었으니까 많이 비싼데. 이거 있네. 토블로노가 체르마트, 마테호른. <laughs> 이제 여기가 어딘지 알았네. 이 게이트가 A, B 게이트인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럼 어디로 가야 돼? A, B 게이트인데. 게이트가 A, B라고 나오더니 보니까 9시 45분에 게이트가 표시된다고 하네요. 그때까지 좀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 얼라이언스 라운지 발견.
Is your boarding pass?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다. 여기 앉으면 되겠다. 여기 보통 손님들이랑 오면은 이렇게 라운지를 이용할 기회가 없는데 확실히 개인 여행 다니니까 라운지를 이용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네. 아, 나는 그냥 술이나 마실까? 술이나 한 잔 마실까? 잭 다니엘도 있고. 잭 다니엘 와, 이거 생맥 아이가?
좀 마셔보자.
겁나 시원할 것 같다.
아, 이래 놔도 괜찮나?
내가
다 마실 건데 괜찮나?
야, 이거 씻은 거가 이거. 아, 이제 비행기 타러 가야 되겠다. A64 서로 갈 때는 프랑크푸르트에 내려서 2시간 환승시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타고 넘어갑니다. 여기까지 취리히 공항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취리히 공항 떠나겠습니다. 안녕. 독일 공항 도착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몇 년 전에 아들이랑 여기 왔었는데 그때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일단 G23까지 가야 됩니다. 와, 독일 공항 사람 진짜 많네. 환승공항이라서 그런지 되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프랑크푸르트 라운지에 들어왔다. 아, 이거 이걸로 컵도 다르다. 여기는 컵도 이렇게 다르게 준다. 이거 조금만 마셔보자.